안녕하세요. SNU청안과 문자연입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드림렌즈의 효과, 부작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드림렌즈라고 하는 거는 잘 때 하드렌즈를 끼고 자고 그 다음에 아침에 빼게 되는 렌즈인데요. 그렇게 되면은 밤 사이에 렌즈 모양대로 둥근 각막이 눌려가지고 렌즈 자국이 남게 됩니다. 그 렌즈 자국 덕분에 사실 근시가 있어도 근시가 없는 것처럼 안경 없이 시력이 좋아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요. 근시가 개선이 되는 효과뿐만 아니라 근시가 진행되는 거를 억제하는 효과도 함께 있기 때문에 성장기의 어린이들, 청소년기에게 근시가 더 나빠지는 거를 억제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드림렌즈는 근시 진행을 억제해주는 효과뿐만 아니라 시력도 개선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성인 그리고 소아 모든 연령층에서 사용이 되지만 아무래도 잘 때 렌즈를 끼고 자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부작용이 드물게 생길 수는 있습니다. 연구 결과상으로는 비교적 안전한 렌즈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드물게 건조가 더 생길 수가 있고요. 그 이외에 뭐 충혈이라든가 각막의 염증 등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이러한 부작용 같은 거는 대부분 드림렌즈를 한 이, 삼 일 정도 내지 한 일주일 정도 착용을 하지 않고 쉬면서 안약을 점안하고 대부분 호전이 되지만 반복적으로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드림렌즈를 정확하게 잘 끼고 있는지 관리가 잘 되는지 전문의와의 경과 관찰이 필요합니다. 이분은 이십 대 여성 환자분이시고 드림렌즈를 하면서 크게 불편감이 없으셨던 분인데 며칠 전에 자다가 눈을 살짝 비비고 만지고 하면서 그 이후로부터 통증이랑 충혈이 있어서 내원하셨던 분이고, 검진상 보니까 각막에 이렇게 짜잘한 상처와 함께 약간의 염증이 있었습니다. 일주일 정도 충분히 렌즈를 안 끼고 안약을 점안을 하면서 보기로 했고, 어, 그 이후에는 상처는 호전이 되어서 다시 드림렌즈를 그대로 끼기로 되었습니다.